육십 세에도 성관계를 유지하려면 최근 산부인과 전문의 출신 여성 유튜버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들은 제각기 다른 방식으로 성관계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 답을 내놓으면서 폭넓은 공감을 얻고 있다. 의사사회에서는 이들 유튜버들의 활약이 당분간 이어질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다. 영화 호프 스프링스는 결혼 삼십일 년차 부부의 섹스리스 문제를 다룬다. 호프 스프링즈의 케이 메릴 스트립 분와 아놀드 토미리 존스 분는 각방을 쓰고 스킨십도 하지 않는다. 섹스는커녕 얼굴을 마주보는 것도 이들에게는 사치스러운 일이다. 하지만 부부 상담 치료를 받게 되면서 섹스리스를 극복한다. 부부는 서로가 몰랐던 성적인 욕구를 알아가고 결국 그것을 채워주는 방식으로 부부관계를 회복한다. 영화는 현실의 거울이다. 산부인과 의사 유튜버들이 과감한 방식의 성교육 영상으로 폭발적인 관심을 끌고 있다. 영화 속에서 힘을 발휘했던 상담 치료를 유튜브 영상들이 대체하고 있는 것. 산부인과 전문의 유튜버인 박혜성 원장 혜성 산부인과는 솔직한 입담으로 중년 부부들의 뜨거운 지지를 이끌어내고 있다. 박혜성 원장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산부인과 티비에서 육십 대는 섹스하기 어렵다고 전혀 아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 영상에 등장한 또 다른 주인공인 육십 대 여성이다. 영상에서 부부관계는 어떤가라는 박혜경 원장의 질문에 그는 부부금실이 좋았다. 자식들을 다 보내고 이제 둘이서 행복하게 살려고 했는데 너무 늦었다. 때가 지났다. 폐경기가 기억도 나지 않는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 능력이 떨어져 많이 불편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하지만 시술을 받고 난 뒤로 마음과 행동이 젊어졌고 남편의 만족도도 올라갔다. 원래 관계를 하기 싫어서 남편이 오면 도망쳤지만 이제는 너무 좋다고 대답했다. 육십 대 여성이 유튜브 채널에 직접 출연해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자기 고백을 털어놓은 것. 박혜성 원장은 영상 말미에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육십 대, 칠십 대 여성이 찾아온다며 어떤 분은 자기 묘비명에 평생 한 번도 못 느끼고 간다고 쓰고 싶다고 하소연한다. 다른 분은 죽기 전에 정말 느끼고 싶다고 밝힌다. 그만큼 부부 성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앞서의 여성처럼 더욱 신경을 써야 한다고 강조한다. 이뿐만이 아니다.
박혜성 원장은 남자, 여자가 동시에 느껴보자. 내가 원하는 섹스는 남녀의 성욕 차이 어떨까 등 파격적이고 도발적인 내용을 선보이고 있다. 박혜경 원장의 자유롭고 솔직한 형식의 소통 방식이 유튜브 플랫폼과 결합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중이다. 특히 성관계 나쁜 습관 다섯 가지란 영상에서 박혜성 원장은 엄마가 해주는 음식에 익숙해지듯이 부부간 성관계도 길들여진다며 성관계 시 나쁜 습관은 부부 사이를 망치게 한다고 설명하고 첫째, 섹스를 무기로 사용하면 안 된다. 둘째, 성욕을 강요할 수는 없다고 강조한다. 그러면서 셋째, 섹스 없이 행복해라고 생각하는 여성이 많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며 넷째, 섹스는 재밌어야 한다. 다섯째, 섹스 중 상대방을 탓해서는 안 된다. 섹스만큼 서로를 치유하는 도구는 없다. 섹스를 사랑과 힐링의 도구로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시청자들의 반응도 긍정적이다. 한 시청자는 정말 부부를 위한 현실적인 성교육을 해줬다. 틀린 말 하나도 없다고 밝혔다. 다른 시청자는 다른 미혼 유튜버들의 근거 없는 소문이나 불충분한 설명이 담긴 영상을 보다가 높은 수준의 영상을 보니 마음이 후련하다며 앞으로 남편으로서 더욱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또 다른 산부인과 유튜버 김지연 원장 와이퀸 산부인과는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영상으로 이목을 끌고 있다. 김지연 원장은 최근 유튜브 채널 쉬익와이 의사언니를 통해 속궁암 의 의학적 접근, 성기 크기가 오르가즘에 미치는 영향이란 제목의 영상을 통해 결론적으로는 아직도 논쟁 중이다며 하지만 재미있는 논문이 있다. 연구에 따르면 체위에 따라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 여성의 질이 활성화되는 부분이 달랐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여성이 만족감을 느끼는 체위와 남성이 원하는 체위가 일치한다면 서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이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김지현 원장은 임신 여부, 사후피 임약은 시간과의 싸움 등 시청자들이 호기심을 품을 만한 문제를 다루는 영상이 대부분이다. 산부인과티비와 쉬익와이 의사언니 채널의 구독자 수는 각각 칠만 명, 십만 명이 넘는 수준이다. 남성 중심의 비뇨기과 유튜버들의 구독자 수에 비하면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 한 비뇨기과 전문의는 유튜버들의 특징은 여성이란 점이라며 여성인 산부인과 의사가 성관계를 적극적으로 다룬다는 점 자체가 시청자들에게 색다르게 다가오는 것이다. 더구나 남성 유튜버들은 성관계에 대해 설명하는 과정 자체가 예민한 부분일 수 있지만 여성 산부인과 전문의는 다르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여성 입장에서 여성의 내밀한 문제를 설명하는 것은 부드럽고 편하다며 터부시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솔직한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다. 여기에 전문성이 보태지면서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구독자 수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덧붙였다. 성생활 덕에 육십 세 고씨가 달라진 이유는 칠십 대 노인이 사랑을 한다. 무료했던 일상생활에 생기가 돈다. 등산로 절벽에서 몸을 사리지 않는 모험을 하고 평소 입에 대지 않던 샌드위치를 기꺼이 먹는다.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 은교 얘기다. 영화뿐만이 아니다. 만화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 그대를 사랑합니다에서는 칠십 대 노년 커플의 연애가 한창 진행 중이다. 사랑에 빠진 김만석 이순재 부는 데이트에 나가기 전 양복을 꺼내 입는 등 외모를 가꾼다. 연인 앞에서 얼굴이 붉어지고 심장 박동수가 빨라진다. 노년의 성과 사랑을 다룬 작품이 인기다. 그렇다면 황혼의 로맨스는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가능한 일일까? 시니어 파트너즈와 교보생명이 공동 실시한 이천십일 시니어 트렌드 조사에 따르면 이성 친구가 있는 오십 대 이상 시니어층은 구 퍼센트에 달했다. 이성 친구를 갖고 싶다고 응답한 사람도 이십 점 육 퍼센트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육십오 세 홀몸 노인은 올해 백십구만 명에서 이천삼십오 년 삼백사십삼만 명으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난다. 노년에 연애를 하는 홀몸 노인은 점차 늘어날 전망이다. 하지만 황혼의 로맨스는 여전히 주책이라는 사회적 인식이 강하다. 분당 서울대병원 신경정신과 김태희 교수는 노년의 사랑은 인간 본연의 모습이라며 오히려 홀몸 노인의 로맨스가 정신적 신체적으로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말했다. 이성 친구 있는 노인이 더 건강. 이천오 년 남편의 갑작스러운 사고로 우울증을 겪었던 고미숙 육십 가명씨. 자식이 걱정할까봐 장롱 속에 들어가 혼자 우는 날이 일 년간 지속됐다. 그러다 친구의 권유로 김성택 오십팔 가명씨를 만났다. 김씨 또한 부인과 사별해 홀로 사는 처지. 가끔 전화 통화를 하며 슬픔을 나누다 사이가 깊어졌다. 자식과 동성 친구에게 하지 못하는 말도 술술 나왔다. 고 씨는 김 씨와 한 달에 한두 번씩 서울 울산을 오가며 데이트를 즐긴다. 고 씨는 김 씨를 만난 뒤 우울한 날이 점차 줄고 있다. 생활에 긴장감도 생겼다고 말했다.
외모에도 신경을 썼다. 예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에 매일 운동을 하고 식사량도 조절한다. 한때 아침 공복 기준 백삼십오 밀리그램이던 혈당 수치는 백오 밀리그램로 정상 수치를 되찾았다. 젊은이들처럼 가벼운 스킨십과 포옹뿐 아니라 성생활도 한다. 고 씨는 성생활 덕분인지 피부와 머리카락도 고와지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고 씨는 자신을 주목하고 칭찬 응원해주는 남자친구 덕분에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며 삶의 목표도 생겼다고 말했다. 제주도의 미망인을 위한 집을 지어 홀몸 노인이 희로애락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다. 이 때문에 고 씨는 일성 여자중 고등학교 정부 인가 무학여성 교육기관에 다니며 젊었을 때 하지 못했던 공부를 다시 하고 있다. 연애가 주는 활력은 논문에서 입증된다. 일본 국제의료복지대학 간호학부 윤옥종전 용인시 노인복지관장 교수는 사별한 여성 노인의 연애 체험 이천십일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윤 박사는 여성 노인은 연애를 하면서 외로움과 무료함 위축감에서 벗어나 자존감을 회복하고 삶에 대한 의지를 새롭게 했다고 말했다. 연애가 우울증 등 정신질환을 개선했다는 것. 이들은 남자친구를 배우자처럼 돌보며 자아성취감을 느꼈다. 연애를 하는 노인은 몸 단장을 하며 자신을 가꾸어 성의 정체성을 강화한다. 아시아성 의학회 홍영 재산부인과 전문의 부회장은 노인이 돼 무성의 존재로 사는 것보다 연애나 부부관계를 통해 여성은 여성스럽게, 남성은 남성스럽게 성 정체성과 역할을 유지하는 것이 안티에이징의 첫걸음이라고 말했다. 제주대 정신건강의학과 박준혁 교수도 남녀를 불문하고 정신적 신체적 질환에서 회복될 때 첫째로 하는 일이 거울을 보며 외모를 가꾸는 일이라고 말했다. 노인이 돼 연애를 할 때의 감정 상태는 젊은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 사랑을 할 때 나오는 페닐에틸아민이나 엔도르핀 등의 호르몬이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개선한다. 페닐에틸아민은 항산화 능력을 높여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 두뇌 화학물질을 활성화해 인지기능도 향상시킨다. 정기적인 성생활이 치매 건망증도 예방. 연애를 통해 정기적인 성생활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는 노인보다 건강하다. 관동의대 명지병원 김세철 병원장 비뇨기과 전문의는 남성 노인의 약 칠십 퍼센트가 정상 성인과 비슷한 수치의 테스토스테론을 갖고 있다며 노년의 성생활은 심장병과 우울증을 낮춰준다고 말했다. 성생활을 할 때 분비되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신진대사 활동을 높여 심장질환을 줄이기 때문이다.
이외에도 규칙적인 성생활은 고환음경의 위축과 퇴화를 막아준다. 뇌전두엽을 자극해 치매 건망증의 위험도 낮춰준다. 여성도 나이와 관계없이 성기능이 유지된다. 폐경기 이후 에스트로겐이 감소해 질건조증 질벽 두께의 감소 등 신체 변화도 있지만 에스트로겐 치료를 받으면 증상이 완화된다. 당뇨가 있는 여성도 정기적인 성생활이 도움이 된다. 몸속 불필요한 당분을 태워버리기 때문이다. 김 교수는 성관계를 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분비돼 얼굴과 머리카락에 윤기가 흐르고 볼에 홍조가 생겨 더욱 매력적으로 보인다다 말했다. 콜라겐 생산도 도와 피부가 처지는 것을 막아준다. 김 교수는 노년기에는 성생활뿐 아니라 손을 맞잡는다거나 키스를 하는 등 교감을 통해 젊은이보다 은근하고 지속적인 사랑을 할 수 있다고 말했다. 몇 살까지 할 수 있을까? 평생 성생활이 가능하게 하려면 백 세를 넘어서 장수하고자 하는 태생적인 꿈을 현시대인들은 실제로 온전히 누리고 있다. 대선 기간 중 선거인으로 등록된 유권자 중 최고령자는 기장군에 사는 백십팔 살의 박모 할머니와 제주도의 백십팔 살의 오모 할머니로 조사됐다고 한다. 이천십오 년 인구주택 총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만 백 세 이상 고령자는 삼백오십구 명으로 오 년 전인 이천십 년에 비해 칠십이 점 이 퍼센트나 늘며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이런 추세가 지속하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 세 이상 고령자가 일만여 명에 이르고 이천오십 년에는 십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된다고 한다. 인류가 살아가면서 그토록 바라고 원하는 두 가지 화두는 장수와 남녀 간의 성생활. 현대의학이 발전하면서 인간의 장수에 대한 꿈은 일정 부분 이루어졌지만 살아있는 동안 지속되는 활발한 성생활에 대한 노력은 현재 진행형이다. 인간은 그야말로 장수하는 것만으로는 성이 차지 않고 장수와 함께 삶의 질을 중요시하게 되면서 삶의 질을 높이는 것 중에 최상위인 성생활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다. 그럼 언제까지 성생활이 가능할까? 죽을 때까지 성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해서 가장 궁극적인 답변을 한 사람은 미국의 성과학자인 알렉산더 박사로 그는 사람은 백 살까지도 성생활이 가능하다고 확신하고 있다. 또 성반응 연구로 유명한 마스터즈 박사 역시 팔십 세가 넘어도 성생활이 가능하다고 밝히고 있다. 일본의 이시야마 산부인과 의사는 천구백칠십 년 노인 사백 쌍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육십 퍼센트가 칠십오 세까지 적어도 한 달에 한두 번은 성생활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당시 일본의 평균 수명이 칠십오 세 전후였음을 생각할 때 말 그대로 죽을 때까지 가능한 것이 성생활이다.
이러한 성생활과 장수는 또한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서 성생활을 많이 할수록 오래 산다는 것이 비뇨기과 의사들의 견해다. 지속하는 노년기의 성행위는 음경퇴화를 늦춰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며 고환위축을 예방하여 준다. 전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어서 남녀 모두 뇌를 자극해 노화와 치매, 건망증 등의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성행위 때 뇌에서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연구팀이 삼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주 삼 회 이상 섹스하는 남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육체적으로 평균 십 년 남자는 십이 년 한 개월, 여자는 구 년 일곱 개월이나 젊은 것으로 평가되었다고 한다. 또한 영국 브리스톨대 연구팀이 십 년간 남성 이사백 명을 조사한 결과 일주일에 적어도 삼 번 이상 성생활을 가질 경우 심근경색과 뇌졸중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다. 물론 노화는 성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 나이가 들수도 성적 반응이 와도 쉽게 반응하지 않게 되고 음경을 발기하기 위해서는 젊은 시절보다 더 강한 자극과 시간이 필요하며 발기가 되어도 크기와 강직도가 떨어진다. 또한 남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성적 관심이 줄어들고 정액량이 적어지며 발기부전이 자연적으로 동반되기도 한다. 성생활을 평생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히 성기능을 관리하여야 한다. 성기능의 관리는 정력제의 복용이나 발기부전 치료제의 복용이 아니라 뇌혈관자율 신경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것이다. 이러한 평생 지속하는 성생활을 위한 관리의 첫 번째는 규칙적인 성행위이다. 체력이 허용하는 한도에서 본인에게 맞는 규칙적인 성행위야말로 장수와 평생 지속하는 성생활을 동시에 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 두 번째가 낙천적인 성격의 유지이다. 지속하는 심신의 이완으로 음경을 포함한 전신의 혈관 기능이 최상으로 유지가 될 수가 있다. 세 번째로 꼽을 수 있는 절제된 식생활과 규칙적인 생활은 전신 건강을 유지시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해준다. 평생 죽을 때까지 성생활을 가능하게 하려면 절대 음경에 집착하지 말고 뇌, 혈관, 자율신경 건강을 유지하는 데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러한 노력만 이루어지면 죽을 때까지 가능한 것이 성생활인 것이다.